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대학원 원장 임준혁입니다. 우선 함께하신 배석자를 소개하겠습니다. 부경대 비케이이십일 대학원 혁신진흥원의 김용현 원장님과 송숙경 팀장님입니다. 발표는 평가 지표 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학의 목표와 전략입니다. 부경대학교는 연구중심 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해 대학 체제를 개편함과 동시에 대학원 중심의 거버넌스 체제를 확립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대학원 혁신진흥원을 신설하고 연구중심 대학으로의 교육 연구체계 구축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대학원 혁신위원회 등의 위원회를 신설하여 체계적인 대학원 사업의 운영을 추진하였습니다. 대학원 내 아홉 개의 규정 및 지침을 개정하였고 열한 개의 지침을 폐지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학석사 연계과정 진학자의 입학시험 면제, 등록금 전액 지원 등의 다양한 특전을 통해 진학률을 높이고 연구 환경의 조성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원 혁신진흥원을 중심으로 대학원, 산학협력단, 교육연구단의 유기적인 관계를 구성해 대학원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연구 몰입도를 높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부경대는 피케이엔유 이공삼공 포알이란 발전계획을 새롭게 재정비해 연구중심 대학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대학원도 이와 연계한 대학원 발전계획 피케이엔유 아카데미아 포알을 설정하였습니다. 그 노력의 일환으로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정보융합대학을 신설하였고 신산업 분야에 대한 과감한 학사구조 개편을 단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연구비 수주 실적도 이십일 년에 전년 대비 사백구십삼억이 증가한 이천팔백삼억의 연구비를 확보한 바 있습니다. 실전형 연구를 활성화하여 이천이십 년 백십팔 건의 기술 이전을 달성했고, 이는 전국 대학 중 오 위에 해당합니다.
사 차 산업 관련 융복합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을 위해 주식회사 멀티캠퍼스와 협업으로 빅데이터, 에이아이 등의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실전형 글로컬 인재 육성을 위해 캠퍼스 아시아 한중일 확장 사업 두 개 사업단과 해외 대학 교직원의 대학원 학위과정을 개설해 운영 중에 있습니다. 피케이엔유 아카데미아 포알에서는 실전형 창의융합 인재 양성이라는 비전의 실현을 위해 교육혁신 및 지원 시스템 고도화와 융복합 연구 및 현장 중심형 산학협력이란 두 가지 핵심 전략을 중심으로 다양한 대학원 혁신 시스템을 마련하였습니다. 장학금 지원 등 서른한 개의 혁신 과제를 바탕으로 대학원생 및 신진 연구 인력에 대한 지원을 지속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세계적 수준의 실전형 연구중심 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한 노력으로 학석사 연계과정 등록금 전액 지원 제도 등의 각종 장학 제도를 시행하였고, 그 결과 대학원 충원율이 이십 년 팔십일 점 칠 퍼센트에서 이십일 년 팔십육 점 팔 퍼센트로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편당 최대 일억을 지급할 수 있는 교원 대상 우수 논문 지원 사업과 편당 최대 이백만 원을 지원하는 대학원생 대상 파이어 그랜트 인센티브 사업을 통해 연구자의 의욕을 고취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신진 교원 중에 우수한 연구 역량을 가진 분에게 박사 후 연구원을 지원하여 교원의 연구 역량을 한층 강화하였습니다. 산학연구의 활성화를 위해 대학 기업 간 알앤비디 시스템을 구축하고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대학원생의 실전형 연구 역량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중심 대학으로 성장하기 위한 대학 차원의 중장기 계획은 실천형 창의융합 인재 양성을 기치로 하여 우선 미래 산업에 대응하는 첨단 전공을 신설하였습니다. 전공 교과목의 개편 및 모듈형 전공 교육과정 체계를 구축해 다학제 간 융복합 연구 중심으로의 교육과정을 개편하는 전략을 세웠고, 멀티캠퍼스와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 양성 과정의 구축을 통해 신산업 맞춤형 연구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그 외에도 부경대학의 산학클러스터인 드래곤밸리 내 입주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상시적 산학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해외 교육연구기관과 협력 프로그램을 활성화하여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부경대학교는 꾸준한 노력으로 이천이십일 년 큐에스 세계대학 평가에서 천이백 위권 이내에 첫 진입을 하였습니다. 의과대학이 없어 타 대학 대비 여러 지표에서 불리할, 불리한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국가중심 국공립대학교 중 가장 높은 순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이는 세계화 경쟁력의 향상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에는 대학 내에 성과관리원을 신설해 세계 대학 평가를 대비한 연간 계획을 수립하는 등 대학 차원에서 다양한 제도의 개선과 교수들의 연구력 향상을 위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수준 높은 연구, 연구 성과를 내기 위해 교원 및 대학원생 대상의 우수 논문 인센티브 프로그램, 신진요원에 대한 포닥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대학원생을 위한 다양한 장학금 제도 및 교원 대상 연구지원 인센티브 제도 등을 마련해 혁신적인 연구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경대의 산학연 인프라를 활용해서 기업, 학생 대상의, 아, 대학의 실전형 산학협력 연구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교류 활성화를 위해 국제협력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여 글로벌 리더 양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캠퍼스 아시아 한중일 확장 사업에서 두 개 사업단이 선정되어 온오프라인 공동교육과정 개발을 비롯해 파견 학생을 지원하는 등 국제교류 활동을 확대 추진하고 있습니다. 교육연구체제 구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학원 교육과정 운영을 개선하기 위해 대학원 공통개방형 교육과정을 재정비하였습니다. 연구 현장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공통교과목으로 현장연구 네 개 교과목을 신설하였고, 신규 필수 교과목으로 연구, 연구윤리를 반드시 이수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정보융합대학을 신설해 학제 간 융합교육 체계를 확립하였고, 융복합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과정을 운영해 대학원 교육과정을 수요자 중심의 체제로 개편하였습니다. 부경대학교의 체계적 학사관리 제도 구축 및 개선 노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수학생 유치를 위해 지페어 개최 등을 통한 대학원 홍보 활동을 강화하고 부경대, 부산대 석박사 공동학위 운영, 사 차 산업융합대학원 신설, 해외 대학과 네트워크 구축 등의 학사제도 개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대학원 성과관리 및 교육 품질 개선 시스템을 구축하고 멘토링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대학원 강의평가 및 학과 평가 실시 등 대학원생의 교육 연구 환경 개선을 위한 제도 개선과 학생 맞춤형 교육으로 교육의 질 향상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부경대는 학과 및 대학원 프로그램의 만족도를 조사하여 대학원생을 위한 지원 체계를 만들었으며 학생 요구 기반 연구 프로그램을 만들고 교육과정의 개편에 반영하였습니다. 대학원생을 위한 다양한 장학 프로그램, 실전형 산학협력 연구를 위한 피케이엔유 Focal Point 프로젝트, 기업 및 창업 활동 관련 리더십 양성을 위한 피케이엔유 에이이엘 프로그램, 원어민 강사를 이용한 글로벌 피케이엔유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학생 지원을 위해 편당 최대 이백만 원을 지원하는 대학원 대상 파이어 그랜트 논문 인센티브 사업, 대학원생들의 연구 교류를 위한, 교류를 위한 블루 스칼라 컨퍼런스, 기업 학생 간 융합 연구를 지원하는 디에프씨 프로젝트, 각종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한 학생 중심 지원 제도를 운영하였습니다. 특히 대학원 혁신진흥원에서 개최한 블루스칼라 컨퍼런스의 경우 이틀간 천칠백오십 명의 많은 인원이 참석하였고 오십일 건의 포스터 발표를 통해 활발한 연구 토론의, 토론의 장을 제공하였습니다. 대학원생의 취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취업 당-, 관련 단기 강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맞춤형 취업 서비스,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대학원생의 연구학습 공간을 보장하고자 대학원생 전용 연구학습실과 세미나실을 신축 건물에 마련하였으며 대학 내 어린이, 어린이집 보육시설에 대학원생과 참여 연구원의 자녀가 이용할 수 있게 하여 대학원생이 연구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수교원의 확보를 위해서 채용 제도를 대폭 개선하였고 연구실적 우수자의 승진 기간을 최대 이 년으로 단축하여 연구실적의 질적 평가 기준을 재정립하였습니다. 또한 논문 실적뿐만 아니라 연구비 수주 실적과 산학협력물 실적, 아, 산학협력 실적물의 인정 범위를 확대하고 논문 지도 시수를 일 학점에서 삼 학점으로 향, 상향하는 제도 개선을 통해 대학원 교과목 담당 교원의 책임 시수 부담을 완화하여 연구 능력 향상을 도모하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연구자 중심의 연구지원 체계를 구축하고자 학내 연구비 지원을 강화하였고 연구 몰입도 제고를 위해 연구자의 행정 부담 완화를 위한 차세대 연구비 관리 시스템 구축, 알앤디 상담 콜센터 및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실시간 연구지원 서비스를 확대 운영하였습니다. 대학원생의 연구력 향상 및 안정적인 학업을 위해 다음과 같은 장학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상위 삼십 퍼센트의 우수대학원생을 지원하는 블루 장학 프로그램, 진학자에게 등록금 백 퍼센트를 지원하는 학석사 연계 장학 프로그램, 연구단 최우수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는 이노베이션 펠로우십, 대학원생 전원의 등록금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알에이 인센티브 등과 같은 장학제도를 운영해 등록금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연구 수행 및 학업에 대한 동기를 제공하였습니다. 그 결과 대학원 중도 탈락률이 감소하였고 학석사 연계과정 진학자가 이십일 년 이백칠 명으로 크게 증가하는 성공적인 결과를 거두었습니다. 피케이엔유 포칼 포인트 프로젝트를 통해 산업계와 지역사회를 연계하는 다양한 산학공동 프로젝트의 수행을 지원하였고 피케이엔유 에이이엘 기업가 리더십 양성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의 기업가 정신을 배양하였습니다. 디에프씨 기업 학생 간 융합 연구, 그레이트 리프 프로젝트 등을 통해 기업 학생의 융합 연구를 지원해서 산학 연구를 활성화하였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드래곤밸리의 입주기업, 가족회사와 연계한 산학 공동 프로젝트를 수행해 지역 산업 발전에 기여하였고 산학 공동 프로젝트 등을 통해 대학 기업이 상생하는 산학협력 선도 모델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국제화 프로그램으로는 글로벌 피케이엔유를 통해 대학원생의 국제화 역량을 증진시켰고, 외국인 유학, 유학생이 조기 적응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수행하였습니다. 세계 수산대학 시범사업 및 캠퍼스 아시아 한중일 확장 사업을 운영하였고, 해외 대학과 전략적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서른두 개 대학과 학술교류협정 체결 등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학술연구 지원 및 환경 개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문 후속 세대에 대한 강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전임교원 초과 강의 제한 등의 노-, 노력을 기울였고, 그 결과 비전임교원의 단, 담당 학점이 다음과 같이 증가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또한 학문 후속 세대 강사 담, 담당 학점 비율이 십구 년 칠십 퍼센트에서 이십 년 칠십오 퍼센트, 이십일 년 칠십육 퍼센트 이상으로 증가하는 등 학문 후속 세대에 대한 강의 제공 성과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포닥 지원 사업으로 우수한 포닥에 대한 인센티브 지급 및 연구과제 참여 연구원 신분의 안정화, 학술활동 지원금 프로그램으로 학문 후속 세대의 연구활동을 활발하게 지원하였습니다. 대학원의 필수 공통 교과목으로 연구윤리를 지정함으로써 연구윤리 문화를 조성하였고 연구보안교육 및 연구윤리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또한 온라인 연구실 안전교육을 실시하였고 안전환경 기반 조성 사업, 안전관리 우수연구실 인증사업 등을 통해 연구실 안전인식을 제고하였으며 그 결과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연구실 무사고를 달성하였습니다.
발표 시간 삼 분 남았습니다.
대학원 권익보호 및 예, 처우 개선을 위해 대학원생 진로고충 상담실, 무료 법률 상담, 찾아가는 연구지원 서비스를 시행하였고 대학원생의 고충 상-, 상담 및 권익보호 환경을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전용 연구학습실, 연구세미나실을 구축하였으며 미얀마 사태로 학업에 어려움을 겪는 미얀마 유학생을 위한 긴급지원 장학금을 지급하는 등 대학원생 처우 개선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교육연구단 지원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연구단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대학원생 및 신진연구 인력을 대상으로 연구지원 서비스를 강화하고 포닥 지원 사업, 학술활동 지원금 지원, 영어 논문 작성 능력 고취 프로그램 등 연구 역량 강화를 위해 힘썼으며 특히 혁신적인 등록금 지원 제도와 대학원생 대상 파이어 그랜트 논문 게재 인센티브로 연구 이력을 증진시키고 경쟁력을 제고하였습니다.
교육연구단 참여 교수에게도 우수논문 인센티브, 강의 시수 부담 완화, 각종 연구 활성화 지원비 지원으로 교원의 연구 환경 및 연구 의욕을 제고하고 피케이엔유 프라우드랩 프로그램으로 우수한 연구 실적을 도출한 우수 연구실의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산 집행과 성과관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학원 혁신의 효율적인 예산 집행을 위해 재정지원사업 중복, 중복방지위원회 등의 지침을 개정하고 대학 재정 운영 효율화 티에프티 구성 등을 통해 예산을 운영하였습니다. 교육연구 환경 개선비, 교육연구 프로그램 개발 운영비의 예산을 대폭 투입해 전체 사업비의 팔십구 퍼센트의 예산을 집행하였습니다. 링크플러스 사업 등의 산학협력 자원 활용, 산학연 협력단지 조성 사업으로 구축된 산학연 협력 인프라 등 이 대형 국책사업과 피케이 대학원 혁신 사업을 연계해서 연-, 연계하여 효율적인 연구 지원을 수행하였습니다. 다양한 국책사업을 대학원 혁신 사업과 연계해 결과적으로 연구 중심으로 발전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었습니다. 본부 중심의 성과, 성과관리 체계를 구축하고자 연구 중심, 어, 구축하여 연구중심 대학 클러스터를 구축하였으며 또한 대학원 혁-, 혁신위원회 등 신구, 신규위원회의 구성 및 운영체계 구축을 완료하였습니다. 부경대학교는 실전형 연구중심 대학으로 성장하기 위해 백 퍼센트의 목표 성과를 달성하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에 대한 결과들이 현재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음을 이 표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모든 노력을 다해 대학원 연구 역량을 최대로 이끌어내고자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